오늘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느헤미야 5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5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아멘. 오늘부터 제가 다음 주까지 2주간 말씀을 전할 텐데, 특별히 느헤미야 5장 또 다음 주는 6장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영적 리더십의 한 단면들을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 5장 저희 같이 나눌 제목이 깊이 생각해보라 라는 제목으로 5장의 이야기를 나누고, 다음 주는 6장에서 영적 리더십, 분별력이라는 것은 무엇인가에 관한 이야기를 다음 주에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같이 나눌 이 느헤미야는 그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 시절에 유대 땅으로 돌아가서 성벽 건축을 이루었던 영적 지도자지요. 이 고레스의 칙령으로, 이 초대 왕이었던 고레스의 칙령으로 유대 땅으로 돌아왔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 건축 또 성벽 건축을 당연히 이루고자 하였는데요. 이 성전 건축을 했을 때 그 땅에 이미 살고 있었던 70년 동안 정착해서 살고 있었던 이방인들 또 혼혈민들이 그 성전이 새로 건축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건축에 우리도 참여해달라라는 요청을 하게 돼요. 어떤 마음으로 참여해달라고 했을까? 물론 우리가 그 당시에 사람들 마음을 다 들여보지 않았지만 많은 역사가들과 성경 주석가들의 그 해석은 아마 이곳에 이제는 성전이 폐허가 된 곳에 이제 어쨌든 황제의 칙령으로 성전이 다시 지어지면 그 당시 세계관에서는 성전이 다시 종교적 중심지로, 또 종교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치와 경제와 문화의 중심지의 역할을 그 성전에서 할 거기 때문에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 성전과 관련된 유익들과 이문들에서 소외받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성전 건축할 때 참여함으로 앞으로 성전 중심으로 개편될 그 지역에서 여전히 기득권이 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대 땅으로 돌아갔었던 유대인들이 성전을 건축할 때 그곳 땅에 있었던 현지인들과 혼혈인들이 성전 건축에 우리도 참여하게 해달라, 우리도 열심히 짓겠다 했는데 그것들을 다 거절해요. 아니다, 우리끼리 짓겠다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이 어땠겠어요? 당연히 안 좋았겠죠. 그때부터 이 성전 건축, 성벽 건축하는 일들에 무수히 많은 방해와 무수히 많은 도전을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바라봤을 때 이 성벽을 건축하는 일은 이 귀환한 유대 공동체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매우 중요한 일이었고 시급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 상황은 언제나 쉽지 않았습니다. 성벽을 건축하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늘 도전을 받고 중단하는 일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느헤미야 5장에서는 성벽 건축하는 일에 모든 초점과 중심을 가지고 있었던 느헤미야의 눈에 성벽을 건축하는 일 말고 다른 일에 관한 문제가 느헤미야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지는 않았지만 5장 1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 가운데서 몇 가지를 바라볼 수 있죠. 첫 번째로는 그들의 같은 유대인들 사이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지도자들을 원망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는 문제가 성벽을 짓는 문제가 아닌 겁니다. 이 성벽을 짓는데 무슨 일이 발생됐어요? 무슨 문제가 생겼어라는 것이 아니고 성벽 짓는 일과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우리들을 괴롭히고 있는, 우리들을 대적하고 있는 누군가의 존재에 관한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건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그 존재가 이방인들이 아니고 대적자가 아니고 혼혈인들이 아니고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했다라고 되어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용을 들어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들이 가난한 걸로 와서 느헤미야에게 그들의 어려움을 이야기했는데 그 대상이 자기들이 이렇게 가난해지고 먹고 살기 어려워진 것이 유대인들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2절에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 우리들이 가족도 많고 자녀가 많으니까 양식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3절에 봤더니 흉년이 들었대요. 먹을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4절에 밭과 포도원을 저당 잡히는 일들이 생겼다는 겁니다. 근데 저당 잡히는 일뿐만 아니라 왕에게 내야 될 세금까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흉년도 닥쳤죠. 저당 잡혔으니까 빚도 갚아야 되죠. 세금도 내야 되겠으니 결과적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냐면 5절에 봤더니 그들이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같은 형제의 종이 되는 일, 그들의 노예가 되는 일까지 발생하게 됐다라고 본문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살아가고 있는 성벽을 짓고 성전을 짓고 성벽을 만든 다음에 하나님의 유대 공동체로서 같이 살아가자라고 모여있는 사람들인데, 그들 가운데 곤고한 일이 생겼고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었고 빚을 지게 됐고 세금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뺏기게 돼서 같은 형제의 종이 되고 노예가 되는 일이 발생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느헤미야의 마음이 얼마나 참담했겠냐라는 거죠. 그 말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장면 넘겨주시면, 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느헤미야가 한 일이 두 가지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첫 번째 한 일은 무엇이었어요? 크게 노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어떻게 우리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 라고 그 일에 관해서 느헤미야의 마음이 크게 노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느헤미야가 한 일이 중요합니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깊이 생각하고. 여러분, 느헤미야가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 그리고 이 일의 본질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 일이 얼만큼 중요한 일인가? 그리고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깊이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해 볼까요? 영적 리더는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리더는 깊이 생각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내가 어떤 일을 들었을 때 그것에 노하고 화내고 분노하는 일로 그때 끝친다면 리더가 될 수 없겠죠. 리더는 그 일을 넘어서서 그 일이 벌어진 일에 관해서, 그것에 관련된 사람들에 관해서, 공동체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느헤미야가 이 지금 유대 공동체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깊이 생각하는 일은 이 형제가 형제를 핍박하는 일이 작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많은 민족에 관한 예언을 하시는데 특별히 에돔 민족에 관해서 특별하게 예언하시는 분이 많았어요. 에돔 민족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야곱의 형인 에서로부터 일어난 민족입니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인데 야곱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나왔고 에서로부터 에돔 민족이 나왔죠. 그래서 에돔 민족과 이스라엘 민족은 한 형제, 같은 쌍둥이 형제로부터 생겨난 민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유독 에돔에 관한 처저하도록 이렇게 나쁜 예언들, 저주들을 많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에 관해서 에돔 민족에 관해서 그 예언을 하고 있는 오바댜서의 말씀을 보면요. 네, 다음 장면 넘겨주시면, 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에돔에 관한 예언입니다. 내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네가 네 형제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너는 멸절될 것이다 라고 에돔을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멀리 섰던 날이 있는데 곧 그날은 뭐냐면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빼앗고 핍박하고 괴롭혔던 그날이라는 거예요.
근데 네가 그 형제가, 이방인들이 너의 형제를 빼앗고 괴롭히고 죽이고 있는데 네가 그 이방인들 가운데 한 사람처럼 그 가운데 너희들도 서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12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아멘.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에 관해서 멸망의 예언, 에돔 족속에 관해 패망의 예언을 하실 때 가장 크게 꾸짖었던 죄가 뭐냐면 네가 네 형제를 돌보지 않았다. 네가 오히려 네 형제에게 나쁜 짓을 하였다. 형제를 괴롭혔다. 형제를 선대하지 않았다. 그 이야기를 에돔이 지었던 죄들 가운데 가장 큰 죄로 하나님께서 지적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족이 가족을 핍박하는 일이 제일 나쁜 겁니다. 형제가 형제를 핍박하는 일이 제일 나쁜 겁니다. 여러분, 제가 대학교 때 그 일반 대학을 제가 나왔지 않습니까? 일반 대학에 가니까 왜 이렇게 술자리 모임이 많아요? 요즘도 요즘은 옛날만큼 많겠지만 과 모임, 고등학교 동문 모임, 무슨 모임 많아요. 막 하면은 다 마셔라 마셔라죠. 다 마셔라 마셔라죠. 근데 제가 거기서 이제 선교단체기도 하고 저는 이제 훈련을 받았으니까 술을 안 먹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술을 안 먹기를 시작했는데 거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술을 안 먹는 저를 그 술자리에서 꼭 핍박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교회 다니는 사람일까요? 안 다니는 사람일까요? 다니는 사람이 꼭 제일 괴롭혀요. 그 심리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교회 다니는데 술 안 먹는다는 나 때문에 자기가 교회 다니면서 술 먹는 게 양심에 찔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괴롭혀요. 얼마나 교회 다니는데 왜 유별나게 믿냐? 응? 여러분, 술자리 가가지고요 술 먹는데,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술 먹는데 거기 가서 성경에 술 취하라, 술 먹느라 술 먹으라 말아라 말이 있냐 없냐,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술 먹지 말라는 말은 없지 않았냐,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일까 안 다니는 사람일까요? 안 다니는 사람은 그런 거 물어보지도 않아요. 야, 신기해요. 여러분, 군대 가서 주일날 교회 가려고 하면 괴롭히는 사람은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괴롭힐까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괴롭힐까요? 물론 아닌 것도 있죠. 근데 가끔씩 보면 그렇게 군대에서 교회 간다고 괴롭힘을 당했는데 나중에 봤더니 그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일 때가 많아요. 여러분, 정말 가슴 아픈 일이지만 외국에 이렇게 나가신 분들, 외국에 이민을 가셨거나 외국에 여행을 가셨거나, 이민이 많죠. 이렇게 공부하러 갔거나 그러면 그분들에게 꼭 하는 말이 있어요. 교회 다니는 분들에게 하시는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하는 말이죠. 가슴 아픈 말이에요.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잖아요. 거기 가서 뭐 다니는 사람 조심해라.
교회 다니는 사람 조심해라. 가끔씩 이런 말 때도 있어요. 자기를 목사와 선교사라고 <laughs> 얘기하는 사람 조심해라. 이럴 때도 있어요. 여러분, 정말 심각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 핍박하면 안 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 사기쳐서야 되겠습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의 돈을 떼먹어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제일 화나시는 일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제일 화나시는 일입니다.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란 이유만으로도 잘해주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이 돼야 되죠. 맞습니까? 제가 이거는 유튜브로 나가도 될라나 안 될라나 모르겠는데 요즘은 아닐 거예요. 요즘은 아닐 거예요. 다 공소시효가 끝났을 겁니다. 제가 의경으로 제가 근무할 때, 군복무를 할 때 의경들이 이게 밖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딱지를 끊잖아요. 아, 여기 예배 드릴 때 경찰분도 계셔서 민감해지네. <laughs> 딱지를 끊잖아요. 딱지를 이렇게 끊는데, 이렇게 딱지를 끊잖아요. 끊는데 꼭 그렇게 저희 의경 교육 가운데 가끔씩 그런 교육을 할 때가 있었어요. 이게 뭐 불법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딱지를 끊을 때 그 사람이 의경 나온 사람이면 조금 봐주라는 거예요. 의경 나온 사람인지 봐주는 거예요. 너 의경이 이게 딱지를 끊을 때 저도 의경 몇 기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조금 봐주라는 거예요. 의경으로 복무하면서 군생활 동안 고생했는데 제대하고 나가서 그런 거 한두 번 봐줘야지. 그러면서 이렇게 딱지를 끌어 나가려고 하면 가끔씩, 매번은 아니지만 의경들 만나면 좀 봐줘 이럴 때가 있는 거예요. 저도 좀 의경 제대하고 나서 혜택을 받았어야 되는데 대전에서 안 살아가지고 혜택을 하나도 못 받았네. 여러분, 저는 근데 그 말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았어요. <laughs> 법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아유, 의경으로 복무했던 사람들이 의경으로 복무한 사람들 마음 알지 누가 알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많이 않지만 큰일 아니라면 살짝 봐줘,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이 교회 안에서 같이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의 서로를 향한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 나가서 교회 다니는 사람 만나면 이거 서비스라도 하나 더 주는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믿는 사람들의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가끔씩 오늘 말씀에서처럼 믿는 사람이 있는 사람을 핍박하는 경우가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거예요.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의 마음을 화나시게 하는 거예요. 오늘 느헤미야가 내가 노하였으나라는 그 마음이 어찌 느헤미야의 마음이겠어요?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의 편의를 봐주지 못하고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일들이 하나님이 노하시는 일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느헤미야는 이 일들을 깊이 생각했어요. 이 일들이 무슨 일일까? 어떤 일일까? 어떻게 해결할까? 깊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을 다 모아다가 느헤미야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느헤미야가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장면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넘겨봐 주겠습니까? 우리 10절 11절입니다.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도 누군가에게 돈을 꾸어줬었어. 내 종자들도 내 형제들도 이곳에서 많은 형제들한테 돈과 양식을 꾸어줬었어. 그런데 나 그 이자 안 받을 거야. 내 형제와 종자들도 안 받을 거야. 그러니 우리의 형제들의 어려움을 좀 돌봐주자. 그들에게 그 이자 받으려고 그 원금 받으려고 갚으라고 해서 못 갚는 그 사람의 딸과 그 가족들을 노예 삼는 일 하지 말자. 일들을 그치자 라고 느헤미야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곳에 있는 동안 그전 총독은 어떻게 했어? 총독은 이 정당하게 빌려준 이자를 받는 것뿐만 아니라 녹을 받으려고 그들을 착취했잖아. 그들을 빼앗고 착취하고 많은 녹을 받았잖아. 그런데 나는 너희들을 착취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나는 12년 동안 정당한 총독의 녹도 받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4절 말씀, 우리 다음 장면 6이 안 먹네요. 한번 넘겨주세요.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유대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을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착취도 안 했고 이제 이자도 받지 않을 거고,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너희들한테 그 어떠한 총독의 정당한 녹이지만 그것도 받지 않았잖아. 그리고 언제나 백성들이 내가 베푸는 그 상에 함께 앉아서 함께 밥을 먹었잖아. 그러니 너희들도 나와 같이 그렇게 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참 멋진 리더다라는 저는 그런 생각들을 했어요. 느헤미야는 오늘 지금 자기 백성들에게 정당하게 받아야 될 이자지만 그거 받지 말자, 형제인데 형제를 위해 좀 손해를 봐주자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그렇게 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참 멋진 리더 아닙니까? 내가 먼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먼저 어떻게 살아가고 있음을 그들 가운데 보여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내가 이렇게 한 이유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총독이지만 12년 동안 녹을 받지 않았고 착취하지 않았고 내가 그들에게 이자 받지 않은 것, 그 이유는 15절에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나는 신앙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은 믿는 사람들에게 선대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신앙이 있는 사람은 교회 다니는 이유만으로도 서비스 하나 줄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이 믿음 있고 신앙 있는 사람들이다 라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18절에 보니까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이렇게 한 이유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는데 그 이유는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무슨 뜻입니까? 너희들이 얼만큼 고생하고 힘들게 사는지 내가 알았기 때문이다. 내가 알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왜 우리가 믿는 같은 형제들에게 선대해야 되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또 하나는 그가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얼마나 어렵고 힘들게 믿음 생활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그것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선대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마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얼마나 힘드셔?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얼마나 힘드셔? 얼마나 힘드셔라고 물어보는데 다들 활짝 웃으면서 얘기하는, 좀 얼굴 좀 이렇게 찡그리면서 얘기해봐요. 얼마나 힘드셔? 이렇게. 여러분, 성벽을요 아무리 잘 지어도 그 안에 공동체가 행복하지 않다면 그 성벽 짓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느헤미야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결론을 지어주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느헤미야에게는요, 성벽 짓는 일이 제일 중요하게 느껴졌어요. 저 성벽 언제 다 짓나? 언제 다 높게 쌓나? 어떻게 튼튼하게 쌓나? 그런데 오늘 느헤미야가 그 눈앞에서 벌어진 들려진 이야기를 듣고 깊이 생각해 보니 느헤미야가 생각하는 거예요. 아, 내가 성벽 짓느라 정작 중요한 일을 놓치고 있었구나. 아무리 성벽 짓는 일이 중요하다 할지라도 그 성벽 안에 살아야 될 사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잖아요. 안식일의 주인은 성전이다? 안식일의 주인은 율법이다? 아니요. 안식일의 주인은 사람이다. 사람이 안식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돌로도 만들 수 있고 성전은 사흘이면 짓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교회의 전통과 율법이 소중하겠지만, 교회의 건축 성전이 소중하겠지만 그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해야 될 한 사람만큼 소중할 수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한 사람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한다면 무구한 역사의 교회의 전통과 율법과 멋지게 지어놓은 성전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근데 우리는 가끔씩 그것을 놓칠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내가 깊이 생각해 보니 그것을 내가 놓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교회의 리더가 되어야 될까요? 영적인 리더라는 것은 어떤 사람입니까? 일 잘하는 사람입니까? 성벽 잘 쌓는 사람입니까? 아니요. 그 안에 한 사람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이 교회의 리더인 겁니다. 사람보다 성전이, 전통이, 율법이 더 중요한 사람, 그 안에 있는 사람이 행복한 것보다 교회에 지내온 전통이 더 중요하고 율법이 더 중요하고 질서가 더 중요하고 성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리더가 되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따뜻함을 잃어버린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성벽을 아무리 멋지게 지으면 무엇합니까? 그 안에 살아가야 될 사람이 사라지면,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행복을 빼앗기면 그 성벽 아무리 완성돼도 아무것도 아닌 거죠. 여러분, 내일 봄맞이 대청소인데 여러분, 청소가 중요합니까? 사람이 중요합니까? <laughs> 청소하러 모이는 것이 아니라 겨울이 지나 봄이 왔음을 누리려고 모였다라는 것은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laughs> 여러분, 사람이 중요하겠죠. 함께 모여 있다는 그 사실이 더 행복한 거겠죠. 교회가 부흥한다는 소식과 함께 가끔씩 우리한테 건축 계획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이 종종 생겼어요. 여러분, 저희 교회 언젠가 건축할 겁니다. 믿으십니까? 언젠가는 건축할 겁니다. 멋지게 지을 겁니다. 언젠가는. <laughs> 여러분, 근데요, 우리 목사님들이 멋지게 짓고 싶은 성전이 있어서 교회에 개척한 거 아니거든요. 내가 죽기 전에 이런 성전 한번 지어봐야겠다, 몇 평 예배당 지어봐야겠다, 몇 층짜리 지어봐야겠다, 그게 꿈이어서 교회를 개척했겠습니까? 그러면 건축사가 됐어야죠. <laughs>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건물 짓고 싶어서 교회 개척하지 않았겠죠. 소중한 사람 지으려고 개척했겠죠. 한 가정을 지어내려고 개척했겠죠. 여러분, 그것을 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 산 사람을 잃어버리면 그때부터는 교회가 아닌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제 찬양 한번 준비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모든 자리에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없는 섬기는 자리는 없습니다. 내가 섬기는 자리가 청소를 하는 자리든 요리를 하는 자리든 찬양을 하는 자리든 어떤 자리든 그곳에 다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우리의 섬김의 제일의 목적이고 그 섬기는 자리에서 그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지난 주일에 류리 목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는 서로서로 이웃이 되어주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안전한 가족을 만들기 위해서, 안전한 공동체를 이뤄가기 위해서 성벽을 짓는 것이, 성벽을 짓기 위해 노동자가 필요해서 유대인들이 와 있는 게 아닙니다. 유대인들을 위해서 성벽을 짓고 있는 것이지 성벽을 짓기 위해 유대인들을 불러 모은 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서로 서로에게 가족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깊이 생각했어요. 깊이 생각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놓쳤지? 어디서부터 틀렸지? 이런 일들이 왜 벌어졌지? 어떻게 형제가 형제를 핍박하는 일이 생겼지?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가족 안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왜 서로를 아껴주지 못한 일들이 왜 생겼지? 느헤미야는 깊이 생각하고 깊이 생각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깊이 생각했다라는 말 뜻이, 원어의 뜻이 이래요. 내 마음으로 나를 다스렸다 라는 뜻이랍니다. 또 다른 뜻은 나의 마음으로 나를 덮었다 라는 뜻이랍니다. 여러분, 영적인 리더는 깊이 생각하고 그 마음으로 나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 마음으로 나를 덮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더 멋지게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덮을 줄 아는 사람. 여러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무엇이 보이십니까? 오늘 어떤 얘기가 들리십니까? 오늘 무엇 때문에 분노하고 있고 무엇 때문에 고민하고 있습니까? 오늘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깊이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다스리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덮는 겁니다. 무엇이 소중한지를 확인해 보십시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준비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세운 그 자리에서 그 일을 위한 영적인 리더로 하나님께서 세워 가실 줄로 믿습니다.